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바운드리스가 지금 물량이 풀릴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엄청난 물량이 풀릴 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상 끝에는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이제 바운드리스 일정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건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차트 분석과 세력들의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운드리스는 칠천 원까지 찍어주고 지금 여러분들 천백육십오 원이에요. 천백육십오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매물대도 상당한데 지금 이제 가격을 지금 밑에서 받쳐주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거래량들 있죠. 이런 거래량들, 이런 거래량들은 이렇게 받아, 받아주는 거래량들 지금 매물대로 완전 벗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렇게 하면서 세, 지금 추세를 돌려놓고 있죠. 그래서 지금 세력들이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른 지갑들로 받아주면서 일절에 이, 이전에 이제 투자를 했던 이런 물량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트 보시면은 요 놈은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절반 가격을 회복하면 천칠백오십이 원까지는 가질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당겨볼게요. 뭐 한 천칠백육십 원 round figure 한 천칠백오십 원대가 딱 좋겠네요. 천칠백오십 원대까지는 본, 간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은 그 이상도 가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세력들이 지금 이 바운드리스의 물량을 거진 쥐고 있어요. 시가총액 보시면은 이천억이잖아요. 근데 이제 물량을, 물량이 다 풀리게 되면 이거 일 점 약 이조가 됩니다. 그러면은 약 일조 가량, 약 구천억 가량의 지금 물량이 남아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다시금 밑에서 매수를 해주고 지금 잠겨 있다 보니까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해서라도 지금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잠겨 있는 물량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잠겨 있는 물량이 팔십육 퍼센트 이상이라고요. 자, 그래서 세력들도 한번 이 가격을 어, 올려가지고 이 물량들을 팔아 먹어야 되니까 올리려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잔금 해제 일정에 맞게 물량들을 매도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를 그리는 거예요. 예시로 이제 솔레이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점 돌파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때는 이제 기술적 분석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 일정 모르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서 일정 받아 가시고요. 많은 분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혼자 몰라가지고 피해 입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알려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